어디야 박스? 미쳤어!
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알바하러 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
위에, 위에 두 개는 가능한데. 근데 친절하고 선량하지 않아서 어떡하지?
버스 타고 출근하시면 돼요.
버스비 얼마예요? 재밌겠다. 떨리네요. 알바하는 거 삼 년 만인 것 같아.
한 번도 해보신 적 없죠? 로드샵에서 알바.
네, 화장품 업계에서 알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자신 있는데.
시청에서 저희가 내려드릴 텐데 그때까지 메이크업을 완료하시면 됩니다.
버스에서요.
그렇죠.
몇 분인데요?
몇 분인지 모르죠.
네, 해야죠.
정차하시는 거죠? 먹은 사람.
지금 한다. 하면 돼요.
예, 시작하시면 됩니다.
저의 파우치는 따로 없고요. 전 항상 가방에 화장품을 무자비하게 담아다니죠. 일단 다크서클부터.
어라 또
다크서클에 다 커버를 했고요. 그분의 초상권을 보호하기 위해 살짝 가리겠습니다. 생각보다 안 밀리는데? 고속버스 정도는 빌려주셔야지. 커버력을 높이기 위해 존조 스티커를 붙여준 귀여운 파우치 사이즈의 커버 파운데이션을. 아, 이제부터가 어렵지. 이제부터가 어려울 거야. 여기 어디지? 종로? 그대만 사랑할게.
너무 여유 부리시는 거 아니에요?
난. 아, 이 정도 쉽죠? 이게 워터 틴트인데요. 원래 눈에 바르는 건데 오늘은 이거를 쉐딩으로 쓰겠습니다. 입술을 안 발라도 쉐딩은 해요. 날씬해 보이기 위해서. 아, 이제 아이라인 그려야 되나?
아, 못 그리겠는데? 아, 못 그려, 솔직히 이거는. 이거 못해. 그럴 땐 또 하나의 팁은 아이라인을 포기하고 섀도우로 가는 팁이 있죠. 굉장히 납작하게 발라야 돼요. 진한 브라운 섀도우. 그 다음에 눈에다가 아이라인 대신 그려야 돼. 아, 이거 못 그리는데, 이거.
광화문 코리아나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
지금이다. 확실히 버스에서는 리퀴드 아이라이너는 쓸 수가 없어요. 펜슬이 짱이죠. 뒤에 이런 스머지 스틱 좋아.
저희 거의 다 왔어요.
아, 진짜요? 내려요?
곧 돌아갈 거예요.
눈, 눈썹 그려야 되나? 멈췄을 때 빨리빨리 그려야 돼.
청소년 교통카드를 이용하시면
아, 씨. 아, 망했어. 못 그려. 이럴 땐 멀티 팔레트가 좋아요.
서비스.
시청이에요.
어떡해요? 어떡해요?
다음 정류소는.
어때요?
다 됐어요. 아, 이 정도면 잘하지 않았냐? 솔직히. 어차피 앞머리가 있으니까 눈썹 크게 상관 안 해도 되겠지? 이 정도면 사람을 친절하게 상대할 정도는 되네요. 역시 중요한 건 입술과 피부 상태. 다크서클을 커버하는 걸 제일 큰 목적으로 했고요. 눈썹은 머리, 앞머리를 내려서 포기하겠습니다.
저희 도착했어요.
손님 왔다, 손님 왔다.
아, 어서 오세요. 더샘, 아니, 근데 뭐였지 아까? 어떠세요? 어떠세요?
이거
어, 이거, 이거 괜찮아요.
아, 입술에요?
<laughs>